네, 안녕하세요. 다낭의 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꽝응아이라는 곳에 가요. 그래서 지금 이제 픽업을 기다리고 있고요. 꽝응아이를 거쳐서 Ly Son 섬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Ly Son 섬을 가기 위해서 꽝응아이에 갑니다. Ly Son 섬은 외국인들, 관광객들에게는 아직 유명하지 않은 현지인들만 찾는 그런 섬인데요. 그냥 베트남 현지 사람들만 찾는 그 real 베트남의 그 섬을 제가 보고 싶어서 Ly Son 섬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나는 자가용을 예약하지 않았는데 왜 자가용이 왔지? Why 왜 this car?
Because only you.
아, only one?
Yes. We put up three people. Three more.
Three people?
Yes. It's okay?
아, three people together?
Yes.
나는 앞에 타고 가야지. 예, 예. LySon Island. 여기로 데려다 줄 수 있어요?
Ok.
어? 오케이. 추가 요금 없어요?
Hả?
아, 잠깐만.
Có phí thêm.
<laughs> 막차 탈 수 있어요?
Đúng rồi.
No problem.
Ừ.
응?
Ok.
<laughs> 믿을게요, 당신을. <laughs> What's your name?
Tùm.
덤. 덤. 응. 덤. <laughs> 대박. 역시 숙소 예약 안 하기 잘했어. 아까는 무료라면서요.
Miễn phí, không phải miễn phí.
싸게 해줘요.
Hello anh.
Giờ lại gạch để đá mạnh mạnh.
1, 2, 3. 오케이, 까마. 까마. <laughs> 아저씨가 10만 동 불렀는데 제가 5만 동에 깎았어요. 페리 막차라서. 안 돼. 나 두고 가면 안 돼. 나 두고 가면 안 돼. 저 좀 데려가세요. 여기 가격은 써있네. 여기 이건가 보다. 맞나? 몰라. 어디서 사? 어디서 사나 보다. 오늘 하루 종일 새고 있네. 아, 뭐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나 지금 화장실도 급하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아, 바빠 죽겠는데.
여권 검사하고 있어요.
Hành khách vui lòng cầm sẵn thẻ lên tàu và giấy tờ tùy thân trước khi qua cổng kiểm soát vé.
뭐지? 여기 실어준다고 내 짐 여기다 놓고 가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들어가도 되나? 불안한데? 어? 어디지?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 In? 여기 이거 페리 제가 알기로 1시간 가는 건데 여기 이거 엄청 흔들리나 보다, 느낌이. 막 어쩐지 후기에 호텔 찾는 후기에 막 폭풍 치고 이럴 때는 가면 안 된다고 써있더라고. 아, 여기가 호텔이 별로 딱히 막 민박 같은 그런 데 아니면 한 좀 괜찮다 하는 호텔은 한두 개밖에 없어요. 진짜 외국인 한 명도 없어. 관광버스 가는 것 같아. <laughs> 아줌마들, 아저씨들. <laughs> Thank you. 여기 무슨 섬동네 같은데? <laughs> 섬동네에 온 느낌인데? <laughs> 뭔가 되게 정겨운 느낌이다. <laughs> 아우, 이놈의 짐. 왼수 같은 짐. <laughs> 진짜. 이런데 턱에서는 발로 차야 돼. 가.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no, no, no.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 how much? How much? One night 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Ok.
하? Free?
Ừ, phải đi luôn, phải đi luôn à.
공짜? 오케이.
Ok, free.
<laughs> 와! 이건 어떻게?
Đi luôn nha.
이거를 여기다가 어떻게 올려?
Đây, đây, đây.
이걸 어떻게 해? 나는 아.
Ok, rồi.
안 써져, 머리 때문에.
Không đâu được, không được là cô quá.
안 써져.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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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ó không được đâu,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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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được.
<laughs>
Nghĩ đâu vô mày trời này cũng ngon nào.
안 돼.
Cũng ngon mày cái lá cũng ngon rồi mất công.
오, 오케이, 오케이.
Đúng là con quà heo.
오케이, 다.
Chạy để chân thành nó trả cũng già nơi.
Đó, đó, nó không phải đi đó mày. Phải đi nó chịu mà mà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샀어.
Để bà này trả bà đi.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thank you.
Ok.
아. 그래서 이렇게 탔어요. 이렇게 가방 놓고 다리 쩍 벌하고. 아. 오, 시장이네. 마켓. <laughs> 오. 아. <laughs> 내가 생각한 선착장에서 내린 게 아니었네. 다 온 것 같아. 오, 여기다. <laughs> 오케이. 아, 나 지났어. <laughs> 나 지났어. 어떻게 못 내려. 애기가 무겁겠다. 앤데 저기? 네. 아줌마 진짜 성격 좋으시다. 아, 어, 어. 이쪽이 창문은 있는데 난 저기가 난 것 같은데? 어. 침구가 저기가 난 것 같아. 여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똑같다. 내가 이럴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laughs> 진짜 민박. 민박 느낌. 근데 진짜 여기 영어가 전혀 안 통한다고 제가 후기를 봤었거든요. 근데 진짜네요. 제대로 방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진짜 웃겨. 여기 보면 비누 깨져 있고 샴푸랑 비누만 있어요. 이거 칫솔 이거랑 애기 칫솔이다. 이거 너무 웃기잖아요, 이 비드. <laughs> 아, 이거 깨졌어. 그리고 더 웃긴 건 이 세면대 여기가 안 열려요. <laughs> 미세하게 그냥 쭉 내려가야 돼. <laughs> 안 열려. 그리고 그냥 나머지는 그냥 그냥 그래요. <laughs> 별거 없어요. 하고 그래도 화장실에 창문 있잖아요. <laughs> 그럼 됐지. 그리고 너무 웃겨 진짜. 이거 봐봐, 이거. 침구도 내가 볼 때 진짜 이거 봐.
빨았는지 안 빨았는지 알 수 없는. 이래요. 여기 비둘기만 안 왔으면 좋겠어. 아까 그 다른 방이 더 좋아요. 근데 거기는 완전 대로변 앞이고 어수선해. 그래서 그냥 좀 조용한 방, 맨 끝방으로 여기로 왔습니다. <laughs> 어쨌든 재미난 경험이고 아주머니가 너무 좋으셔서 다른 데로 간다고 하기도 되게 미안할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지? 근데 뭔가 이런 섬은 이런 데가 어울려. <laughs> 근데 어쨌든 저는 여기 분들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어. 나한테 관심이 엄청 많아. <laughs> 부담스러울 만큼. 어쨌든 재밌게 왔어요. 밥 먹으러 좀 나가볼게요. 여권도 돌려받고. 이거 거의 무기인데? 이거 이만큼을 내가 들고 다녀야 돼, 이만큼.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니요, 저 오토바이 못 타요. 자전거도 빌릴 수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직 몰라요. 네. 네. 아는 분이 한국어를 좀 하실 줄 아나 봐. 그래가지고 막 전화해서 나한테 막 물어봐, 뭐. 내가 자전거 탈 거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내일 자전거를 3만 동에 다른 데서 빌려서 오겠대. 아, 너무 고맙다. 그 아줌마는 내가 나가니까 막 따라 나오면서 막 타래, 오토바이를. <laughs> 어디 갈지도 몰라. 막 굉장히 의욕적이신데. <laughs> 아, 나 어떡하지? 여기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간다고 그래. <laughs> 그러면 막 또 태워준다고 막 이럴 텐데 다른 호텔에 내릴 수도 없고. 아유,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이네. <laughs> 내가 생각했던 데랑은 되게 다르긴 하다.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사는구나. 동네인데 그냥 섬에 있는 거야. 그런 느낌이야, 진짜. 아주머니 너무 친절하시니까 오늘 자보고 진짜 이건 아니다 싶지만 않으면 그냥 거기 계속 있어야죠. 어떻게 간다고 그래. 이런 거 여기서 파나 보다. 우와. 오, 색깔이 있어. 지금 여기거든요, 이 가게. 근데 이 가게가 다 같은 가게인 것 같아요. 그냥 테라스냐 아니냐인데. 이게 12만 동이고, 이게 10만 동. 이거, 그래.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이거 향 나는 거. 이거 태국에서도 제가 이거 싫다고 했는데, 베트남도 이거 많이 먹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게 조개인데, 이게 껍질. 얘가 껍질. 그리고 이게 조개살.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레몬그라스 같아, 이거. 이것도 나왔어요. 양이 적네요. <laughs> 양이 굉장히 적어서 해산물 볶음밥 하나 시켰어요. 이걸로.
그래서 국물이 많이 들어있죠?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것 같아, 나는. 나는 이 속에까지 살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붙어있는 거야. 이 딱딱한 거 껍질에 그냥 붙어있어. 아, 여기 딱 붙어있어. 볶음밥 나왔는데 나한테 분명히 해산물이라고 했는데 얘는 해산물이 아니잖아요. 어묵도 해산 fish니까 <laughs> 해산물인가? 이런 건 들어있긴 해. 내가 생각한 그런 해산물 볶음밥이 아니네. 먹어볼게요. 이 양이 너무 많은데? 볶음밥은 아무 맛도 안 나. 어떤 분이 와서 저랑 얘기를 했는데 한국에 3년 동안 있었대요. 그래서 저랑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그리고 뭐 어디 가서 보면 뭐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근데 <laughs> 마지막에 내일 밥 먹으러 자기 가게에 오래요. 알고 보니까 이 볶음밥은 저 집에서 가져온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 볶음밥집 가게인 거예요. 그래서 내일 간다고 약속했어요. 친절하니까 아무것도 거절을 못하겠어. 아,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나 원래 되게 냉정한 사람인데. 이렇게 저렇게 막 친절하게 다가오면 어떻게 메모 잘 못하겠어. 가야죠 뭐. 내일 밥 먹어야죠. 근데 사실 볶음밥이 제일 맛이 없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었거든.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린 줄 아세요? 저 2층에서 노래방 기계로 노래 부르는 거야. <laughs> 나 미치겠어. 그냥 여기 한국 같아. 아까 저랑 얘기 나눴던 여자분, 내일 오라는 그분도 여기 한국이랑 똑같대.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구나. 아까부터 자꾸 여기 뭐가 지나가는 거야. 쑥 지나가고 쑥 지나가는 거야. 지네. 쥐가 계속 지나가는 거였네. <laughs> 사람들이 막 과하게 친절하고 너무 친절하니까 내가 뭔가 그냥 다 해줘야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지금 몇 시인데 이렇게 어두운 거야? 예상은 했지만 <laughs> 지금 6시 40분이에요. <laughs> 7시도 안 됐어. 여기 제가 방금 먹은 그 집은 맛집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먹을만 하다, 그 정도? 바다 앞에 바로 여기에 이렇게 해산물을 쫙 깔아놓고 파네. 이런 데가 되게 더 분위기 있다. <laughs>
Đúng không? Con đi cô.
나 못 알아들어. 무슨 말이야? 또? <laughs> 내일 tomorrow.
Chuẩn bị qua mộ nha.
어? 빠이빠이. 여기는 7시 이후로는 어디 돌아다니면 안 되겠다. 오늘 <laughs> 외국인 한 명도 없는 그런 섬에 들어와서 정말 정신없는 친절함이라는, 뭐라고 해야 돼? 펀치를 엄청나게 맞았네요. <laughs> 친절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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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한 친절함, 친절함, 친절함. <laughs> 근데 정신 없었는데 정말 기분이 좋았고 여기 굉장히 정겹네요. 내일은 섬을 자전거 타고 한번 쭉 돌아볼 거예요. 네. 오늘 어쨌든 정말 잘 도착했어요. 정말 잘못하면은 내가 호텔을 하루 날릴 뻔했어. 예약을 안 하길 잘했지. 오늘은 무계획이 제대로 된 계획이 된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상 LySonIsland의 지유였습니다.